자, 이 코드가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탠딩 에그의 나만 알고 싶은 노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스탠딩 에그의 나만 알고 싶은 노래는 그 코드 3개를 이용해서 그 코드 패턴 4개를 계속 반복을 시켜주는 아주 간단한 그 반주거든요. 일단 여기 나오는 코드가 처음에 C 메이저 7 코드. 자, C 메이저 7 코드는 그 2번, 3번 손가락으로, 요거 2번 손가락으로 잡지 말고 3번 손가락으로 잡는 게 중요해요. 자, 3번 손가락으로 1번 줄의 두 번째 칸을 잡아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코드가 G7 코드. 자, 요거 3번 손가락을 떼지 말고 1번 손가락을 2번 줄 첫 번째 칸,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을 3번 줄 두 번째 칸을 잡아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코드가 다시 C 메이저 7 코드거든요. 자, C 메이저 7 코드는 방금 잡았던 1번 손가락, 2번 손가락 두 개 그냥 띄워주고 쳐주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코드가 F 코드입니다. F 코드는 방금 띄었던 1번 손가락, 2번 손가락을 그 1번 손가락은 2번 줄 첫 번째 칸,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은 그 4번 줄 두 번째 칸을 잡고 그 맨 끝에 잡고 있던 3번 손가락은 놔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. 자, 요 코드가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C 메이저 7 코드, 그 다음에 G7 코드, 그 다음에 다시 C 메이저 7 코드, 그 다음에 F 코드. 자, 이번에는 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듬은 일단 C 메이저 7 코드를 잡고요. 자, 처음에 오른손으로 1번 줄, 2번 줄, 3번 줄, 4번 줄 4줄을 다 같이 쳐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으로 3번 줄을 하나만 튕겨주세요. 그 다음에 percussive로 찍어줍니다. 자, 요까지만 다시 한번 연결을 시켜보도록 할게요. 요렇게. 자, 그 다음에 바로 다음 코드로 바꿔주면 됩니다. 자, 다음 코드는 그 G7 코드죠. 자, G7 코드 잡고 역시 4줄 치고 하나 치고 percussive 짭. 자, 그 다음에 C 메이저 7 코드. 자, C 메이저 7 코드는 역시 다시 돌아가는 거니까 3번 손가락은 띄지 말고 1번 손가락, 2번 손가락만 띄워주면 되겠죠.
자, 그 다음에 F코드. F코드는 1번 손가락, 2번 손가락 잡아주고, 그 다음에 3번 손가락 띄워주고, 자, 마지막은 그 네 줄을 쳐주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마무리로 짠만 한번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코드를 4개를 한번 연결시켜 가지고 반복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. 짜다, 짜다, 짜다. 자, 이 코드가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. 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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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읍, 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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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읍. 이렇게 끝에까지 반복시켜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스탠딩 에그의 나만 알고 싶은 노래를 배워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